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욥기 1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61페이지 전후로 있습니다. 욥기 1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봉독하겠습니다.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 사환이 욥에게 와서 아뢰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아 사람이 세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무태에서 알몸으로 나와서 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원망하지 않은 욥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본문은 욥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경건한 삶을 살아왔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천상회에서 어떻게 그를 자랑했는지 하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사탄이 이를 무슨 이유로 참소했는지도 어제 말씀에서 등장했어요. 하나님이 그를 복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 거둬 가시면 그렇지 않을 것이다 하는 내용으로 참소를 했습니다. 이에 사탄의 참소에 하나님이 허용하십니다. 욥의 소유물과 모든 것들을 치도록 허락을 하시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일을 허용하실 수 있는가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욥을 보호하시고 그의 소유물들을 지켜주셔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욥이 하나님을 향한 더욱 온전한 신앙을 가지도록, 그리고 바른 이해를 가지도록 상실과 고통이라는 사건을 허용하십니다.
영혼 구원이 중요하기 때문에 물질적인 것을 잃게 되더라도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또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기를 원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사탄에게 허용된 일이 어떻게 욥에게 다가오는지 오늘 본문에서 다뤄집니다. 함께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사환이 욥에게 와서 아뢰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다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아 사람이 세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허락이 떨어지자 욥은 고통 앞에 서게 됩니다. 이는 지금까지 그가 누려왔던 풍요로움과 안정된 삶이 사탄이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께 말했듯이 하나님께서 울타리로 돌려주시며 지켜주신 은혜로 된 것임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욥이 뭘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울타리로 둘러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셨기 때문에 그런 풍요를 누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울타리를 거두시고 사탄이 하려는 일을 허용하셨을 때 어떤 괴로움이 찾아옵니까? 읽은 본문을 보니 욥의 형편을 풍성하게 했던 모든 요소들이 삽시간에 다 사라지는 것을 봅니다. 약탈과 재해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립니다. 밭을 갈던 소와 풀을 먹던 나귀는 스바 사람들에게 약탈을 당했고, 이 소식을 듣고 있는 동안에 다른 종에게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양과 종들을 태웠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다른 종이 와서 갈대아 사람들이 와서 욥의 낙타들을, 약대들을 약탈하고 이를 돌보던 종들을 죽였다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바가 무엇입니까? 사람은 끊임없이 소유의 넉넉함을 원하고 그것을 통해 안정을 누리기를 원하지만 그토록 의지하고 갈망하는 물질들이 너무나 허망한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걷어가게 하시면 정말 바람 앞에 겨와 같이 다 날아가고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토록 의지하고 갈망하는 물질이 든든한 피난처가 되지 못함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세요. 어제 본문에서 욥을 설명할 때 그가 가졌던 양과 낙타와 소와 나귀의 숫자가 그가 받은 복의 규모를 가늠하게 해주는 정보로 소개되었지만 오늘 본문에서 욥이 이를 잃는 것은 찰나가 되는 것을 봅니다. 순식간에 다 잃어버리게 돼요.
동방 사람들 중에 가장 훌륭한 사람이었다고 평가되었던 욥이 가진 재산을 삽시간에 잃고 낮은 자리에 떨어지게 되는 형편에 놓였습니다. 그런데 이어서 욥에게 찾아오는 고통이 또 있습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해 보니 18절과 19절에 어떤 고난이 또 욥에게 찾아옵니까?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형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아멘. 욥이 잃은 것은 재산만이 아닙니다. 갈대아 사람들이 약탈해 갔다는 소식을 아직 말하고 있던 상황에 다른 한 종이 와서 욥의 자녀들이 당한 비극을 들려줍니다. 장남의 집에 형제들이 모여서 서로 식사와 교제를 나누고 그렇게 사이좋게 지내던 자녀들에게 들에서 불어온 바람으로 인해 비극의 현장이 찾아왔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불어온 바람이 집을 무너뜨리고 아들 7과 딸 셋이 한꺼번에 죽음을 맞이합니다. 세상에 이런 비극을 어떤 사람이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이런 슬픔과 고통이 욥에게 숨 쉴 틈도 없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몰아닥칩니다. 욥이 이제껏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항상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속죄의 제사를 드리며 이런 비극이 다가오지 않기를 하나님께 두려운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왔어요. 주의하면서 조심조심 살얼음판 위를 걷듯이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랬던 욥에게 우려했던 문제가 현실로 찾아와 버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사건들은 참으로 해석하기도 그리고 감당하기도 어려운 고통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서 욥은 이 슬픔을 마주하며 어떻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표현합니까? 함께 오늘 본문 20절에서 22절까지의 내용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그야말로 물밀듯이 밀려드는 슬픔과 비극 앞에 서게 되어 있는 욥입니다. 사탄이 하나님께 욥을 정죄하면서 내세웠던 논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다 이유가 있기 때문이라고 참소를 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욥의 소유를 울타리로 둘러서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그런 행동들이 나오는 것이라고 참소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욥이 보여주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탄의 그런 참소가 틀렸다는 것을 욥의 경배가, 욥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모습과 태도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울타리를 욥의 소유와 자녀들에게서 거두셨지만 욥은 사탄이 하나님께 말한 원망의 반응을 오늘 말씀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늘 말씀을 보니 무엇을 했다고 말합니까? 예배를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찬송을 돌리고 있습니다. 많은 것을 욥이 잃었지만 그 비극적인 때에도 욥은 사탄의 장담과 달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비록 욥이 겪는 고통이 괴롭고 마음 아픈 일이지만 그러나 이 고통으로 인해서 무엇이 드러납니까? 사탄이 틀렸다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고 욥의 신앙과 하나님에 대한 경외가 그가 누려왔던 환경이나 풍요함이 이유가 아니다 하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욥은 이렇게 모든 소유와 자녀들을 다 잃었지만 자신이 아무것도 없는 몸으로 태어나 그 상태 그대로 하나님께 돌아갈 것이며 그가 누렸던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라고 높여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 찬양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이 찬송과 더불어 오늘 본문은 욥이 고통이 더해진 시간에 이 사건에 범죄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받는 자녀, 사랑하는 그 자녀의 고통을 어느 부모가 좋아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자녀가 고통을 겪고 있고 괴로움의 시간을 지나가는 것을 어느 부모가 즐거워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자녀가 고통 중에도 부모를 향한 신뢰와 믿음을 외친다면 부모의 마음은 자녀를 향한 애틋한 마음과 그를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더욱 마음이 애통하고 절절할 것입니다. 이런 오늘 말씀 속 욥을 살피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좀 돌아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대상과 보상을 대가나 보상을 요구하는 때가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이만큼 섬겼는데 제가 기도하는 것은 좀 드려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배와 헌금을 하고 봉사를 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여러 가지 헌신과 봉사들을 하면서 여러 조건과 필요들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이것 해주시면 제가 더 섬기겠습니다. 제가 더 헌금하겠습니다. 제가 더 예배하겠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거래하는 도구로 이런 신앙생활을 삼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잘 되면 하나님께 내 시간과 물질을 많이 드리고 그렇지 않으면 실망했다면서 그 헌신과 섬김을 뒤로 물릴 때가 얼마나 우리 삶에 많이 있습니까? 욥은 자신의 모든 소유와 자녀가 다 하나님의 것임을 알았습니다. 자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았어요. 그것을 주셨을 때나 거두어 가셨을 때나 변함없는 것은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며 그 하나님은 욥에게 계속 찬송 받으실 만한 분이 되신다는 것을 극심한 고통 중에도 고백하며 아뢰입니다. 물론 이후로 가면서 자신의 어려운 마음을 하나님께 토로하고 어째서 이런 시간이 나에게 오느냐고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괴로운 마음을 토로하는 시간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부르짖는 과정이 그 하나님을 향한 기도인 것을 우리가 욥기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신앙, 믿음일까요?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실제적인 모습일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인생이라도 고통을 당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걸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 믿으면 우리 삶에 고난이 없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욥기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우리의 삶에 고난과 어려움이 올 수 있습니다. 고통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고통에는 하나님께서 욥을 더욱 성숙한 믿음으로 자라가게 하시려는, 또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속에 두시려는 사랑의 섭리와 뜻이 있는 것을 봅니다. 또한 원수의 참수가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시려는 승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도 있는 것을 봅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과 어려움, 고난과 괴로움의 현실 속에도 우리의 손을 놓지 않고 인도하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괴롭고 어려울 때 마치 하나님이 나를 떠난 것 같은 괴로운 마음이, 두려운 마음이 밀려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고난 가운데서 놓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고통 중에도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하루하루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 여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